이제 한 명은 두렵지 않지 안 와? 어떻게 와 여길 기 어떻게 있었냐 얘나 때리려고 온거 아니야 얘 일쌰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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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봐 여기가 마지막 장소? Oh! Ante, my hope, Alex. Are you there, Alex? Yeah. The console's a wreck. Damn it. Well, unless you see a radio shack around. You're gonna have to patch it manually through the maintenance panel. Okay. Okay, okay. Sounds simple enough. Yeah, well uh you're gonna have to find it first. On those old towers they installed those panels. it's Way high up. So climbing again. 자, 저기까지만 가보자. 야, 다음에는 어떻게든 되겠지. 총알도 죽고. 인형물품더 죽고 싶은데. 아따. 에드럽이 아. 필요한구만. 오! 아! 아, 뜨거! 날씬하니까. 옹! 그래 그렇지 당 방. 오. 너 정말 얇구나. F. F. 오. 아 추워요. <laughs> 저기로 올라가라는 거 아니야. 오. 베이스캠프. <laughs> <�post> 맨날 있어 이거는. 음, 뭐 없지? 가자. 다가짹가짹 <bisog desarrollo> <encontramos ExcelKK> <좋자>. 도착. 뭐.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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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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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bai> <laughs> <laughs> <acción> <laughs> 여기서다 잡고 간다. 오케이, 센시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와, 들어와, <목소리도> 오케이, 처리 완료! 더 있을 텐데, 분명히. 얘가 몇 놈인지 모르겠다는 건 많이 왔다는 겨. 왜안 오지? 뭐야, 저게 누구야? 빠지면서 해야 되겠다. 잡혀라 제발. 더 올게 더 올게요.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오케이 한명 더. 잡을만큼 잡은거 같은데? 오케이 죽고 죽고 이 뒤에도 하나 있었고 이 위에도 있었고 어디서 쏘는 터드라! 더러운 데스트 저 여자가 다 죽이겠으래 어딨는데? 어디 어딨는데? 어디 이 위에 시체 있었어 맞아 이것도 먹고 난 굉장히 평화를 좋아한다고 먹인다고! 안보이냐! 안보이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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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그만 좀 오면 좋겠다 <웃음> <웃음> 발로 쏘는 척 하면서 나 정말 치사한 자식이었어 생키만데 나는 정말 Monday. I didn't 이것도 내 much. h 거 s 아, 지 말라고. r I g 라 t the neck, go, I g o 다 the neck. Ah, it's a 가 o o d one. 끊어버리지 이 Jacket t o w e 이이 t o p her at all c o s t 이를 눌러 줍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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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놈이야 오 안되겠다 이걸로 안되겠다 라이플 라이플로밖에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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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더 오케이 처리 야 보스 잡았다 보스 야, 보스 잡았는데, 니들이 왜 나오는데? 오케이, 활부품. 하나 얻었고. 업그레이드 못하니? 다 잡았나? 야, 이거 사실, <laughs> 옛날에 했을 때 진짜 어려웠는데, 보스. 와, 옛날에 했을 때 진짜 어려웠는데. 옛날에 했을 때는 얘한테 진짜 총알이랑 화살이랑 다 방패 했어가지고 없어가지고 겨우겨우 잡았거든요. 그것도 옛날 일이구만 벌써 오랜 추억이 되었지. 저기는 어떻게 올라갔냐? 어이양물품 인양물품. <laughs> 여기도 문열수 있네 뭐 없나? 어? 문 열고 딴데갈수 있네? 여기 열어봐야 되겠다 이씨으야 열렸다 어? 뭐 있다 아 이거 좀 그만 좀 보자! <목소리> 약간 그거 같은데, 군번줄 같은 건가 본데, 방금 건 가자. 어, 파이야. 여기 인양 물품 있으니까 태워서 또싸먹어야지 오케이, 벌써 290개 모았어. 분명히 다 썼는데. 오케이 여기 도 캠프파이어. 아무레디 아무레디 아무레디. 다음으로 가자. 걸로 가려면은 이거 타야 되겠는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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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게 타고 올라가면 되나? 오케이. Okay. 가자 앞으로 가자 여기 야야 <laughs> 야, 삐걱 소리 나여 우리 내려갈 땐 어떻게? 가버니 위에서 교조리 기다려야 돼? 와, 살이 또 있어. 이 차, 빨리 올라, 어, 엄마, 엄마. 빨리 올라갈 거야. 높이 올라갈 거야. 오, 야, 기울어진 거, 야, 피사의 사탑이야? 이걸 왜 이리 부실하게 지어놨어? 여기 끊어져 있는데 어떻게 가게? <laughs> 가자, 가자. 어, 엄마, 엄마. 야, 철이 이렇게 쉽게 휘어져? <laughs> 지금 자기 부식됐다고 자랑하는겨? 우 와, 경치 봐 봐. 경치 좋다. 여기는 알파이 그2 여기는 알파이 그2 I'm at t h 패널을 았다 a l right. Find the emergency channel. 채널? Hey. We got everything crossed for you down here, LC. 내가 하는 거 아니니까 뭐 얘가 하겠지. 아. <laughs> 내가 하는 거야? Okay, okay, 잘 들린다. Mayday, Mayday. This is Lara Croft of the Endurance. We are stranded on an island in the Dragon's Triangle. We need help and medical supplies. Please respond. Mayday. 내 목소리 들리나? Mayday, Mayday. This is Laura Croft of the Endurance. This is aircraft Nautilus 177 Alpha. Searching for you since the distress call from your vessel. Almost giving up hope. So had we. We've got your approximate position. We could sure use a visual. I'll figure something out. We'll be heading your way soon. Now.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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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ra Croft, you are my <laughs> wow, <살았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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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know, has actually just cracked a smile. <laughs> 아, 이대로 사는 건가? 살러 가자 뭐야, 여기 여... <laughs> 내려올 때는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생략하다니. 우와! That's 진짜 아파 보이는데? 뭐 없지? f u e 뭐 있는 거 있나? 총알이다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이렇게. 어, 칼 가는 거야? 오! 오, 여기, 여기 못 가나? 아, 철저망이 있네. 이를 길게 누르면 은 불이 붙습니다. 오, 붙는다. 자. 이를 살짝 눌러서 비 트기 <laughs> 짜 어우 석유 유전이다 이래 길게 넘어서 점화 왠지 느낌이 상당히 안좋은걸 살려주세요 뭐야 오. 안 돼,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laughs> 일로 오지마, <마! 웃음> 오지 오지마, 오지마, 야, 이게 뭐한 짓이야? 진짜 아파 보여. 도와달래, 도와달래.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응, 음, 아프군. 오케이 위쪽으로 가자 위쪽으로 오케이 가자 저거 천천천 붙잡자 우와 이거 원래 이렇게 가기 힘든 건가요? 이걸 상대하는 자는 역시 라이플이지 아파아파아파 아파, 아파. 죽어라! 죽어! 이거 방패인데 내가 못 뜯냐? 여기다 아, 아씨가 말 걸어가지고 겠잖아요 빨리 얻고 가자 뜰 때가 됐어 위에 뭐 있나 본데? 오 열려 열라 오케이 인양 물품 갈수 있는 데가 없나? 오케이 없고 아저씨 미안해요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다 지금 비행기를 구조 요청을 불러가지고 왔는데 방금 추락했었죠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스킨이나 찍자 뭘 어떡하긴 어떡해 <laughs> 뭘 어떡하긴 어떡해. 동물시체. 동물 탄약. 탄약 조금 부족한 것 같아. 탄약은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지 마음이 든든하다고요. 자, 여러분들, 저장도 했으니까. 저장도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회차 이번 회차 3회차는 조금 길게 여기서 조금 길게 됐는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다음에 봬요. 빠빠.